아예.
누르면서 약간 누르면서 돌려야 돼요.
어, 40대?
제 선생님은 문제를 발견했어요.
이거 되게 근데 퐁슬퐁슬해.
퍼펙트하게 하고 계십니다. 자, 모르고 손톱 세워서 약간 누른 상태로 돌리세요.
어,
한 방에. Good.
와, 느낌 너무 좋아.
어, 어머, 너무.
줄 맞춰 놓으시면 계속 해기에 좋죠.
쌤 요리 잘하네.
전혀 감이 없는데?
요리.
어, 40.
안 바꿔놨지.
한 번에?
아니지.
잘하니까 하나 더.
여기를 찍고 싶은데. 아,
우와, 대박.
왜?
아니, 각이 대박이다. 딱 그거네. 10개. 이거 뭐예요? 타임랩스?
아니, 그냥. 동영상.
브이로그 하시게?
아, 유진쌤. 여기 잘.
긁어줄까요? 함께 밀가루 어차피 또 할 거니까. 다른 조 도와주시겠어요? 다른 조.
어.
중근리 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와주세요.
돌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돌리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힘을 좀 주래. 이렇게?
어, 너무 이뻐.
응.
어, 진짜 조그만하게 예쁘게 되네.
오늘 전화하신 선생님이시죠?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특별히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달라고 하셔서 오늘 빵 종류는 4개, 4박 7일 나갑니다.
음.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업 시간은 모든 선생님들이 다 아시겠지만 정확한 시간에 시작해서 정확한 시간에 끝내는 것으로 목표로 하겠습니다.
네.
무슨 요리 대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건 처음이다, 그죠?
자, 누르세요. 그렇지. 스톱. 됐어요.
이거 굉장히
왼손이
이거 많이
스파르타 학원이네요.
되려고요. 오른손보다.
하면 어깨 아프겠는데요?
진짜.
어. 얘만 제가 보니까 밀가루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밀가루에서 밀려.
밀려.
손톱을 세우고 돌리는 거네요.
음, 음,
하겠습니다.
음.
굉장히, 봐봐. 굉장히 전문가 같이.
야바위 하는 사람 같은데?
나바위.
근데 선생님이랑 모양이 달라.
받은 거죠.
<laughs> 중요한 건.
저도 다시요.
아니, 아니, 괜찮은데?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선생님이랑 모양이 다 달라. 선생님이 돌려야지 동그래져.
어, 진짜.
음,
일단 막 하겠습니다. 막.
막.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돌리는 거예요? 어떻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힘을 줘서 이렇게 손톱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자, 다
되네요.
이렇게.
돼가나요?
어, 어.
자, 저기 치워드릴게요.
어?
네? 그치? 건드리지 마세요. 하나도 안 올라와. 그치?
작업대가 더러워지는 관계로.
이렇게 발을 오른쪽.
잠깐만, 내 거가 몰라.
안녕하세요.
머리 안 묶었어.
기본이 아니었어.
기본이 없어.
여기 아마 재고가 있는 것 같아요.
나 뭐 팔찌는 뺐어, 그래도.
열심히
단팥빵 만듭니다.
얘는 무슨 앙금?
이거 완두 앙금 아니야? 그 완두? 흰색은 그 하얀 거.
아, 몰라. 이따 나눠줘, 이따가.
팥 하얀 앙금 뭐 그런 거.
먹방도 찍어주시나요?
저는 4개 했어요.
못 찍어요, 먹방.
왜?
질량은
그죠? 제가 잘 만듭니다.
남는데?
선생님, 빵은 얼마나 누르는 거예요?
납작하게 누르는데 12개 들어가야 되니까 간격을 좀 더 위로 올릴게요, 선생님.
더 납작해요?
그래서 3개, 3, 4, 2개, 3개, 4줄.
한 줄에 3개.
선생님, 요 정도 어떨까요? 요 정도.
네. 그럼 이 정도 벌어지면 돼요?
요 정도. 3줄, 4줄. 네.
왼손, 왼손, 오른.
소보로빵.
그래서 이쪽으로 올게요. 많이 붙었죠? 네, 이렇게.
아, 얘 다시 해도 돼요?
뭐 원하신다면.
그리고 여기 까맣게 하세요.
이렇게 하고, 또 얹고, 하고, 옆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고, 이게 돌리는 게 옆에 묻으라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반죽을 전체적으로. 그래서 끼워놓으시고,
예, 빈자리를 푸시면 돼요.
4개 해주시면 돼요. 이제 2개 더 놔주시면 돼요.
저는 다음 진도. 여기 잠깐만 시선 1분만.
네, 하나 떼주시고요.
저 단팥빵 4개 보이시죠? 자, 이거 계란물입니다. 계란물을 단팥빵에다 바릅니다.
발라주시고요.
위면 다.
여기가 여기도 보네요. 여기도 보죠.
민자 골고루 위에면 다 계란물 바르고 있고요. 자, 금방 끝나요. 잠깐만. 여기 위에도 좀 이렇게 발라줘요. 안 해요. 그죠? 괜찮아요. 반죽은 늘어나요. 근데 요 사이에 놓고 얘를 요거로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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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요. 그렇죠. 그래야 얘가 붙어있죠.
자, 넣어보겠습니다.
선생님 굉장히 인심이 빠르십니다.
햄치즈를 요롱?
<laughs> 요런 소리 내야 돼.
요롱. 이렇게 많은 거 맞지?
얘는 햄.
세 개를 올려놓고 좀 눌러요, 선생님.
세 개가 한 세트인가 보네.
위에서 말아줘야 돼? 밑에서 말아줘야 돼?
올려놓고 눌러 이렇게.
네.
이거 보세요. 봐봐. 세 개 올려놓고 여기서 누를게요, 이렇게.
요런, 요런, 요런.
잘했어요. 반죽끼리 잘 붙였어요.
네.
아니, 더 꼬집으면
두 개
아, 이렇게. 요런.
다음은 마약빵입니다.
다시 요런.
얘가 원형이라
역시 똑같이. 여기다가 두 개씩. 하나.
이렇게.
이렇게 넣으라고.
얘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겠죠?
그니까. 근데 줄어요, 자꾸 반죽이.
젓가루를
아.
젓가루를 좀 쓰셔야 돼요.
양파, 피자치즈, 옥수수 튀김이 들어있어요. 저는 두 개 다 했슈. 똥구멍을 잘 오므려주세요. 이따가 터져요.
네.
똥구멍을 잘 오므려주세요. 이따 터져요.
네.
그래서 젓가루를 조금 많이 묻혀서
네, 괜찮아요.
이렇게 펼쳐야 얘가 잘 늘어나거든요.
이후에만 잘
이렇게 늘린 상태에서 잘 싸셔야 돼요.
쌌어요, 선생님.
네.
어떻게 했어요? 이것도 눌러요, 선생님?
아니요?
얘는 그대로?
여기서 또 하나 만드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연애하시나 봐요.
거기도 깨?
그쵸?
오빠 갖다 줄려나 보다.
연애하시나 봐요. 주로 연애하시는 분들이 하트 만드시더라고요.
그니까.
제가 이렇게 보아하니.
제 건 아닌 티가 나나 봐요.
아니, 하트 만드시는 분들이 주로.
눈.
두 판 완성. 철판 뒤에.
아, 드릴게요.
철판 옮겨 없어요? 여기? 이름 없는 건 아까 정리요.
망함. 에?
이름 없는 거는
애초에 잘할 생각 없었던 거.
애초에 잘할 생각이 없다뇨, 선생님.
똑같이 하나 더.
정성이 없는데.
똑같이 하나 더.
제가 지금 정성을 발휘해 볼게요.
이거는 발효실로 들어갈게요.
오늘은 특별히 선생님을 위해서 저렴하게 최고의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Mayonnaise. 마요네즈를 짜보겠습니다.
선생님이 통화하실 때 너무
케첩.
뭐,
하얀 병에 있는 것도 마요예요, 마요. 노란 병에 있는 거 마요.
마크 하나씩 한번 또 뿌려주나 봐.
Lots of cheese.
그거를 어디다 뿌리는 거야?
Cheese. What is it? 그거 파슬리 여기 위에다가.
여기?
거기 위에다가. 그러고 아까 어디도 아, 마약방에도 다 하고 파슬리 뿌리셨던 것 같은데. Cheesy. I like it.
가져오시면 드립니다.
어, 저기 뿌려야 돼.
Parsley.
피크닉 금방 녹을 거. 셰프도 금방 녹는다. 시험장은 애기 없으니까 비닐도
아, 아쉽나.
어? 가속해서 그거에 셰프님이 엄청 발렸다. 진짜 도톰하게
양쪽에서 동시에.
맞아요.
되는 것 같아요. 크게 하니까
알아보실 수 있겠죠? 최대한 기억을 해놓고.